서로 사랑하라. 요한일서 3장 11절에서 18절. 서로 사랑하라 는 말씀은 주님이 주신 계명이다. 구약에 많은 율법이 있지만 모든 율법을 한마디로 말하면 사랑이다. 구약의 율법을 다 지킨다고 할 때 그 실제는 바로 사랑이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들의 특징은 사랑이어야 한다. 서로 사랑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다. 이것이 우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다. 처음부터란 당시 그리스도인들이 처음 예수님을 믿을 때 들었던 소식이라는 말이다. 당시의 초신자들은 초신자의 교육과정에 서로 사랑 하라는 말씀과 주님의 다시 보식을 기다려야 한다는 말씀들이 가르쳐진 흔적들이 이곳저곳에 있다. 당시는 초신자들이 오늘날보다 훨씬 강한 교육을 받고 그리스도인의 삶을 시작했다고 보아야 한다. 사랑의 반대는 미움이다. 마음 때문에 범죄한 대표적인 인물이 가인이다. 그래서 가인같이 하지 말라고 본문은 말하는 것이다. 가인은 동생 아벨의 행위가 의롭기 때문에 시기하고 미워했다. 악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의로운 행동을 볼 때 속이 상하고 노엽다. 그것이 바로 미움이다. 참된 사랑에는 헌신적인 희생이 따른다. 헌신적인 희생이 없는 사람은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꽝꽈리에 지나지 않는다. 자식에 대한 부모의 사랑이야말로 이 세상에서 가장 헌신적인 희생의 사랑이다. 어머니 모니카의 눈물겨운 헌신적 사랑이 있었기에 성 어거스틴이 탄생할 수 있었던 것이다. 세상은 악한 자에게 속해 있다. 오늘날 심지어 교회라는 것 가운데에도 세상 세력이 들어와 있다. 그들은 참된 하나님의 자녀들을 미워한다. 교회라고 하는 단체 가운데 세력을 잡고 있는 것이 금전이요 사랑의 조직임을 보게 된다. 이것은 우리가 스스로 점검해 볼 수 있다는 말이 되겠다. 우리가 정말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자라면 반드시 형제를 사랑할 것이다. 만일 우리가 정말 자신이 거듭났는지, 정말 자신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사람 인지를 확인해 보려면 자기 속에 형제에 대한 사랑이 있는가를 보면 된다. 그 사랑은 심지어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사람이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표시이다. 우리는 예수님에게서 사랑을 배워야 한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 그분이 우리를 위해 목숨을 버리신 것은 다 사랑 때문이다. 사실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그분이 아들을 보내신 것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33년을 사시고 골고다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고난을 당하신 것도 다 사랑으로 인한 것이다. 그러므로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 사랑을 아는 사람들이고 그리스도로부터 그러한 사랑을 배운 사람들이다.